여러분들 이제 취미생활을 한번 새로 한번 가져보세요. 예. 또는 물고기. 예, 물고기 그물 가지고 물에 가서 몇 종류가 있는지. 제가 사는 개울에는 25종이 살더라고요. 조사해 보니까. 물고기도 살아보고. 그런데 새는 환경이 나빠지면 그냥 가볍게 날아가면 되죠. 근데 물고기 피할 데가 없어요. 하천에 오염되면 피할 데가 없어요. 예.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얼마나 엉터리냐 하면요. 전국에서 벌어지는 축제가 다 잡아먹는 축제를 해요. 예. 전부 잡아먹는 거예요. 예. 뭐 저쪽에 산천어 축제, 무슨 쭈꾸미 축제, 뭐 꼬막 축제, 철원에는 또 다슬기 축제를 해. 하다 하다 못해 다슬기 축제까지 해가지고 얼마나 웃기냐면 다슬기를 가마니로 사다가 강에다 뿌려놓고 얕은 개울에 뿌려놓고 잡아라 그러고 거기다가 금치를 하나 또 금치를 한 거 고르면 금반지를 줘 또 뭐 이런 생쇼를 하고 있는 거야. 네. 근데 일본에는 제가 지난번에 이제 봄에 그 일본의 반딧불이 박물관이라고 있어요. 기타큐슈의 호타루 박물관이라고 갔다 왔는데, 예, 학교 선생님 출신이 교장 선생님 하고 있더라고요. 예. 요만한 연구실이 몇 개 되는데 조그매요. 그런데 예. 그 전에 그 하천을 가봤어요. 하천을 가봤는데 하천 물속을 보여드리겠다는 거예요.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하천 물속 어떻게 봐야 될까요? 하천 물속을 잠수복을 쓰고 볼까요? 아니면 물 안경을 쓰고 봐야 될까요? 따라오래요. 물문화관이 있어요. 갔어요. 계단이 있어요. 계단. 이렇게 내려가니까 그 앞에 이렇게 큰 유리가 깨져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강이야. 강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내가. 그게 싸가지고 유리를 껴가지고 강이 보이는 거야. 쫙 극장식 의자에 앉아서 강을 보고 있는 거예요. 물속 다 보이는 거예요. 꼭 무슨 수족관 같죠. 강을 보고 있으니까 거기가 오염되는 걸 금방 알겠죠. 예. 교육 장소가 쑥 있어요. 그래서 예, 반딧불이는 이제 반딧불이라는 애가 있고 이제 애반딧불이라는 애가 있는데, 예, 그래. 이 반딧불이 애벌레가 물속을 다니면서 다슬기라든가 달팽이를 먹고 살아요. 그래서 다슬기를 우리가 다슬기 올갱이국 아시죠? 네. 올갱이국을 많이 먹으면 반딧불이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런데 얘네들은 17군데에서 일본 애들은 반딧불이 축제를 해요. 반딧불이 문화를 일으켜서 시를 낭송하고 자연 생태계 토론을 하고 심포지움을 하고 아이들이 참여하고 이런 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애들이 세계를 제패하겠어요? 뭐든지 살아있는 건 먹는 걸로 알고 사는 애들이 <laughs> 세계를 제패하겠어요. 자, 모든 살아있는 것을 먹는 것으로 가르친 아이와 모든 살아있는 것을 같이 살아야 하는 공존할 대상으로 보는 아이의 미래가 과연 같을 것인가? 생각해봐야 되잖아요. 전부 잔인하게 잡아먹죠. 그죠? 살아있는 거 다 먹을 거야.
예. 우리가 백정은 뭐라 그래? 옛날에 백정 뭐라 그랬잖아요. 잔인하게. 예? 그 백정이 잡아놓은 걸 또 폼나게 또 호텔에서 이 칼 가지고 또 폼나게 먹어요. 그죠? 이렇게 이중성이 있다, 사람은. 예. 그런데 이 전국에 잡아먹는 축제를 보고 자란 아이들이 폭력성이 난무하고, 여러분들 컴퓨터, 인터넷 검색하려면 옆에 야한 광고들 막 나오죠. 그 아이들이 만들었어요? 어른들이 만들었어요? 어른들이 만들어놓고 요즘 아이들은 뭐 어쩌고 뭐 그런 것만 본다고 말이지. 어른이 다 만들어놨어, 그거. 그 애들 보고 왜 뭐라 그래? 이랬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뭡니까? 예. 축제 가보면 전부 강제로 막 초장 찍어서 살아있는 거 막 애들 먹잖아. 막 이거 야 이거 뭐 본 거야. 그리고 뉴스에도 막 산천어 축제를 하는데 얼음이 얼려놓고 처음에 가보니까 사람이 몇 안 돼. 사람이 너무 많이 얼음 낚시를 하다 보니까 물고기가 물어야 물어요, 낚시를. 시끄러워 안 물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항의를 해, 사람들이. 고기 안 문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까? 주최 측에서. 예? 아, 잡아놓는데 시끄러우니까 안 물어. 조용해야 이거 물죠. 그 다음에 한 게 뭐냐면 훌치기 낚시, 낚싯바늘로 나눠줬어. 훌치기 낚시. 아시죠? 이렇게 보고 있다가 고기가 옆으로 지나면 확 낚아채는 거야. 그럼 그 바늘이 여기 찔리고 나오고 뭐 여기 찔리는 놈, 꼬리 찔리는 놈, 등허리 찔리는 놈, 그거 자꾸 뭐 뉴스에서 막, 야, 산천어 축제한다고 어린이 보고 어떠냐, 기분이 어떠냐. 아, 그거 안 하고 방송에서 그런 걸 내보내는 거야. 기분이 어떠냐고. 기분, 고기 잡으면 기분 어때?
큰 거 잡았다고 좋아해요.
그 여기다가 내가 너 여기다 낚시바늘 껴가지고 끌고 다니면 좋냐. <laughs> 우리 산에 온 애들이 잠자리를 잡아서 잠자리를 이렇게 잡아갖고 날개를 잡고 다니죠, 우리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잠자리가? 나비는 날개를 접어요, 안 접어요? 접죠? 이렇게 나비는 접죠? 나방은 접어요, 안 접어요?
안 잡아요.
잠자리는요? 그럼 그놈을 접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파열돼요. 못 날려요, 내려놓으면. 그죠? 잡았다고 놓으면 날라요, 못 날라요? 포닥포닥 하잖아요. 근육이 다 찢어지는 거야. 이걸 아이들이 모른단 말이야. 이걸 안 가르쳐. 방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다 세워줄 필요가 뭐가 있느냐? 그래서 거기 황새는 일본 황새인데 우리나라 황새도 아니고, 아니 황새가 저 새가 무슨 국적이 있어요? 뭐가 있어? 제가 일본 황새라고 안 세워주는 거야. 제가 저 러시아에서 온 애라고 먹이 안 주는 거 똑같잖아. 우리나라 황새, 우리나라 고니가 아니라고. 이게 미련한 거라는 말이에요. 우리나라 걸 만들어야 되는데 두루미가 철원에 제일 많이 오는데 삼척에 있잖아요. 철원에도 없는 삼척에 두루미 공원 만들어요. 여러분들 얼마나 웃겨요. 고성 있잖아요. 고성. 예? 거기 공룡 박물관 있죠? 공룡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발자국 몇 개가 알아놔가지고 그 몇백억씩 갖다 쓴다니까? 저기 저 연천도 구석기 축제를 해. 구석기 축제. 돌도끼 하나 발견했어. 미군이 한국 걸프렌드하고 같이 가다가 미군이 야 커피 끓여 먹자고 돌 주워 왔는데 돌도끼 같은 게 주먹도끼 게 나왔어. 그 보고가 됐어. 그 유홍준이 그 해가지고 연천에 그 유홍준 씨가 그거 해놓은 거야, 유홍준 장관이. 그래서 그 연천에 고색 축제할 때 미군이 죽어가지고 부인이 한국 사람이야. 한국 대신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연설하고. 그래서 주먹도끼 하나 가지고 수십억을 끌어다 쓴단 말이야. 근데 여긴 저렇게 많은 자원이 오는데 뭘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면은 순천만 봐봐. 두루미 올라오고 오게 하려고 두루미 인형 만들어. 내가 처음에 했었잖아요. 두루미 인형 만들어주고 먹이 주고 또 뭐 했어? 두루미 소리를 녹음을 계속 들려준 거야. 그러니까 지나가다 내려온 거야. 쫙 내려. 그래서 어저께 보니까 1700마리. 네, 엄청나지. 일본에서는 난리가 났지. 13,000마리 오는데 야 이게 AI가 만약에 오면 일본에 있는 이 두루미들 다 죽어버린다. 그러니까 아시아 각국에서 얘들 분산시켜라 좀. 우리 같으면 분산시키려고 그래서 안 주지. 여기 다 와서 봐라 그러고. 근데 걔네들은 야 우리 두루미 이거 빨리 니네 가져가. 한국 니네 빨리 노력해. 권한 거예요. 분산시키려고. 철원도 하고 여기도 하고. 그래야 살아남잖아요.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걸 좀 우리가 좀 한 템포 늦지. 이즈미 가보셨나요? 예. 좋죠. 근데 너무 양계장 수준이잖아. 철원 와보면 이즈미는 겜도 안 돼요. 예, 일본인들이 와서 보고 보호 조치도 안 하는데 그냥 널려 있어. 그냥 농부는 거기서 트랙터 몰고 다니고 두루미는 저기서 먹고 지나가도 우리가 지나가면 도망가는데 작대기 들고 가면 도망가 총인 줄 알고. 근데 병사들이 총을 때려 몰고도 안 도망가. 그건 병사들은 안 쏘는 건지 아는 거야. 총을 밀고 때려 가도 안 도망가요. 그리고 트랙터는 옆에 가도 그냥 서 있어. 길에 지나가도 바로 옆에 서서 쳐다보고 있어. 두루미들이. 그러니까 아는 거야. 농부는 자기 일만 해. 근데 제일 싫어하는 게 사람. 관찰하는 사람과 사진 찍는 사람. 자기를 보고 있거든. 그러니까 사람은 싸우면 눈을 보고 싸워요. 그냥 여기 보고 싸워. 이렇게 어디 뭐 여기 보고 싸워. 눈을 보잖아. 모든 동물은 눈을 보고 싸워. 그래서 눈을 마주치면 싫어해. 싸우자는 거야. 그러니까 저희가 왜 나를 이렇게 쓰고 사람들 있잖아. 기분 나게 자꾸 쳐다본단 말이야. 어? 이뻐서 쳐다보는 건데. 기분 나쁘단 말이야. 모든 동물도 그러니까 예, 멧돼지 만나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냅다 등을 보이고 도망가? 아니잖아. 눈을 마주보고 천천히. 눈을 마주보고 천천히. 그러니까 눈이 무섭단 말이에요. 예. 등을 보이면 안 되는 거예요. 등을 보이면. 그래서 새도 쳐다보면 안 되니까 보는 게 싫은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전부 위장막을 치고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새를 볼 때는 위장막을 쳐. 위장막을 치고 그 안에서 보니까 사람들이 스님 새가 다 알아요. 거기 들어가 숨어 있어 소용없어요. 이게 무식한 얘기를 해. 그거는 새에 대한 예의예요. 예의. 그래서 최소한 저 안에 들은 사람이 밖으로 뛰쳐나와서 자기들에게 해코지 않는다는 걸 아는 거야. 그 다음에 얘들이 보고서 아, 새는 저렇게 보는 거구나. 저 안에 들어가서. 예. 저러면 유튜브에 아주 망신스럽게 나오는데 미국에서 저 새가 저렇게 있는데 한국 사람이 요만한 카메라 가지고 걸어 들어간 거야, 거기를.
야, 외국 사람이 쫓아다니면서 되게 뭐라 그러더라고요. 막 닦으시는 거야. 너 어디서 왔냐? 막 계속 영어로 막. 예, 도망가더라고. 못 찍게. 예, 우리는 안 그러잖아요. 새 아주 예쁘게 찍고, 특히 유럽이나 아시아나 일본 같은 데 책을 보면요, 도감이요, 새 잡지가 사진들이 형편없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냥 자료로 찍는 거예요. 우리는 이뻐야 돼. 눈이 땡글땡글하게 나오고 깃털이 다 나와야 돼. 막 그냥. 그래, 야, 너 잘 찍었다. 이렇게 잘 찍다 보니까 새를 괴롭히지 않으면 그렇게 찍을 수밖에 없어요. 예, 괴롭혀야 돼요. 하루 종일 지키고 있어야 되고, 둥지 옆에서 하루 종일 봐야 되고, 이거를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문화를 바꿔줘야 되니. 그래서 내가 아까 새하고 야생동물하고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지. 기다리면 온다는 거지, 이렇게. 새를 볼 때는 가만히 있으면 와요. 쫓아다니면 하루 종일 못 보는 거죠. 그죠? 쫓아다니면 하루 종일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같이 보려고 하지 말고 기록을 하고 쌍안경으로 보고 관찰을 하라는 거야. 관찰. 네, 그게 자료가 되고 데이터베이스가 축적이 되는 거예요. 그게 국력이 되는 거예요. 국력. 그러니까 여기도 사실은 이것도 사실은 위장을 쳐줘야 되는 거예요. 저기서 사람이 어른으로 이렇게 정말 조심스럽게.